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티엠아이의 서유진 목사입니다. 어, 요즘에 제가, 어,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어, 새롭게 알게 된 분들이 있어요. <laughs> 누구시냐면 그 전국구로 유명하신 이제 학원 강사분들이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분들의 이제 강의 영상이 저한테 뜨더라고요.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제가 그런 강연 영상을 많이 봐서 그런지 알고리즘이 그런 분들의 영상을 띄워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게 됐는데 저는 학원 강사분들이 이렇게 인기가 많으신지 몰랐어요. 엄청난 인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너무 재밌게 본 몇몇 분들이 있어요. 뭐 정승재 선생님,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지영 선생님, 뭐 이런 분들은 뭐 그 팬덤이라고 해야 되나요? 팬층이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힘들어하거나 지쳐할 때마다 이런저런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용기도 주시고 또 공부할 수 있는 동기부여도 해주시고 재밌게 웃게도 해주시고 뭐 등등 뭐 그분들의 이제 그런, 어, 인생 코칭, 예, 그런 이야기들 영상이 예, 정말 많이 돌더라고요. 그리고 조회수가 대단해요. 그리고 제가 궁금해서 댓글도 읽어봤어요. 그랬더니 댓글이 어, 선생님 보고 싶어요. <laughs> 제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선생님 말씀 듣고 너무 힘을 냈는데 지금 직장 생활하면서도 제가 선생님 영상 보고 힘을 내요. 막 이런 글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한테는 이 유명하신 학원 선생님들이 인생의 스승님이신 거죠. 내 인생에 너무나 큰 영향력을 미친 도움을 주신 그런 인생의 스승으로 멘토로 남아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학원 강사님들이 공부만 가르친 게 아니라 인생도 가르쳐줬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반응이 너무 신기해서 이제 보기 시작한 거죠. 근데 제가 봤는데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재밌고 내용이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분들이 교회를 다니시는지 안 다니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어, 어느 정도 그래도 인생에서 한 지점을 이룬 어떤 분야에서 그래도 탑이 되어 보신 분들이라 그런지 아, 참 그 지혜와 통찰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감동을 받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분들을 <laughs> 보면서, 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아, 이게 필요해라고 느낀 게 하나 있었어요. 왜냐면 그래서 오늘 티엠아이 영상까지 찍게 된 건데요. 청소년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꼭 이분들의 영상을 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었어요. 제가 만약에 청소년부 학생인데 이 학원 강사이신 이분들이 와서 주일 설교를 해주신다면 전 교회를 안 빠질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너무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너무나 편안하게 재미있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물론 설교는 진지하기도 하고 또 아, 말씀에 대한 서기와 또 고민이 있어야죠. 근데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 학원 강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진정성과 딜리버리였어요. 와, 너무 임팩트가 강하더라고요. 저희가 어, 설교는 많이 할수록 느는 것 같아요. 뭐 설교는 정말 뭐 삼십 년 되신 목사님, 사십 년 되신 목사님의 그 관록을 우리가 어떻게 따라가겠어요. <laughs> 저희는 사실 원고 보고 설교하기도 급급한 그런 어린 목회자들이지만, 근데요, 어, 중요한 건 뭐냐면 설교의 내용이 내 안에 충분히 숙지가 잘 되어 있으면 계속 원고만 보지 않더라도 충분히 설교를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충분히 숙지가 되려면 내가 읽는 연습도 해야 되는 것, 것 같고요. 저는 뭐 물론 설교학을 공부하거나 이렇게 뭐 제가 전문적으로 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뭐 대단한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어, 듣는 귀는 있거든요. <laughs> 설교의 전문가는, 어, 하는 사람이 아니라 듣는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어, 제가 참 존경하는 목사님이 하셨던 기억이 나요. 그치, 설교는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사십 년이고 들어보신 분들, 수많은 목회자의 설교를 들어보신 분들이 설교가 정말 은혜가 되고 감동이 있었다. 이, 이런 어떤 피드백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도, 어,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전문성을 가졌다라고 말하기는 너무 어려워요. 저는 뭐 아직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그치만 저도 나름 <laughs> 설교를 삼십 년 이상 듣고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학원 강사분들의 스피치와 표현력들을 제가 봤을 때, 아, 청소년 설교에는 이런 분들의 강의를 듣고 또 배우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제가 정말 정말 들었어요.
정말 이분들처럼 뭔가 메시지와 또, 어, 또 재미와 또 이런 것들을 잘 버무려서 할 수 있는 설교를 한다면 어, 청소년들에게도 정말 그 눈높이에 맞는 아주 탁월한 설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뭐 다 아실 수 있겠지만 <laughs> 혹시라도 음, 청소년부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나의 설교에 대해서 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는 분들, 남몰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해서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어, 내가 만족하는 설교가 아니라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듣고 싶게 만드는 설교, 그리고 그들이 어, 교회에 왔을 때 그냥 교회에 왔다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돌아가서는 안 되죠. 네. 단 하나라도 한 가지 메시지를 꼭 깨닫고 돌아갈 수 있도록 어, 청소년부 담당하시는 분들께서 이분들에게서도 배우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분들의 강의들을 들으면서 이분들이 말씀하시는 어떤 뭐, 어, 코칭 해주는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느꼈던 한 가지를 좀 더 하나만 더 플러스해서 공유를 하자면, 이분들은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딱 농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한 문장을 되게 멋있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 한 문장이 딱 분명하게 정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면 어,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열 가지, 스무 가지여도 그 주제에 맞는 이야기만 딱 선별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훨씬 어, 강렬하고 집중력 있게 임팩트 있게 메시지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거는 제가 드리는 팁이에요. 내 설교문을 작성할 때 그 설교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뭔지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보는 훈련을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면 뺄 거는 빼고 또 강조하고 싶은 건 더 강조하게 되고 더해야 하는 것은 이제 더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뭐 그분들의 강연을 보면서 조금 연구를 해보고 있어요. <laughs> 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의 설교가 더 딜리버리가 더 성장하는 그런 계기로 삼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티엠아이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네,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 다음에 저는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